바퀴는 역사적으로 인간이 사용했던 수많은 도구 중에서 가장 광범위한 영역에서 사용되고 있는 물건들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바퀴의 탄생과 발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퀴는 약 3,500년 전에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초기 바퀴는 세라믹 물품을 빚는 데 사용되던 도공 바퀴였으며 이후 더 발전하여 수레나 전차를 만드는 데 쓰였습니다. 바퀴의 등장은 인간이 물건을 운반하는 방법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켰고 무역과 교통을 크게 향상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중세를 거치며 바퀴는 다양한 형태로 발전됩니다. 철제 림과 스포크 바퀴가 등장하며 운반수단 및 기계 장치에 널리 적용되었습니다. 산업혁명은 바퀴의 기능을 더욱 확장시켰습니다. 기차 바퀴에서부터 산업용 기계 장비에 이르기까지 바퀴는 근대 산업사회를 구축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20세기에 들어와서 고무 타이어의 발명과 함께 자동차 산업이 급속도로 성장하면서 바퀴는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오늘날 바퀴는 항공기의 착륙장치, 로봇공학, 우주 탐사 장비 등 다양한 최첨단 영역에까지 사용이 확대되면서 우리의 생활 곳곳에 깊숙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바퀴의 탄생과 발전은 인류 문명의 변천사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오늘날에도 혁신을 거듭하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둥근 형태에서 시작하여 우리의 이동성과 생산성에 혁명을 일으킨 발명품이며 미래에도 계속해서 발전할 것입니다.